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익힘 풀이는 자료를 조사해서 꺾은선그래프로 직접 나타내는 것에 대한 수학익힘 풀이입니다. 수학익힘책 72쪽과 73쪽입니다. 여기 72, 73쪽에 보시면 여러분이 직접 조사를 해보고 직접 활동을 해보고 그것에 대한 활동한 내용에 대한 것을 가지고 자료를 만들어서 그 자료를 가지고 꺾은선그래프로 나타내는 활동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고 자료를 만들고 그 다음에 꺾은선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세요. 여기 수학익힘 72쪽에 보면 첫 번째 1번에서 3번까지는 모든 발로 앞으로 줄넘기를 한 개수를 조사하여 꺾은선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앞으로 줄넘기를 했을 때 그 개수 총 6회를 해보고 그때 개수를 조사한 다음에 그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꺾은선그래프를 만드는 것인데요. 여러분 꼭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짐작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원래 줄넘기를 좋아하거든요. 특히 이제 앞으로 줄넘기는 꽤 오랫동안 걸리지 않고 할 수는 있어요. 선생님 생각에 대략적으로 조사를 해 보았을 때 예상을 하고 짐작을 해 본다면 1회에 대략 190, 215, 203, 198, 207, 219, 이 정도 하지 않을까 선생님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한번 직접 꼭 한번 해보고 이렇게 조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꺾은선그래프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세요. 꺾은선그래프의 가로와 세로에는 각각 무엇을 나타내어야 하나요? 우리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꺾은선그래프의 가로에는 횟수 몇 회인지 그걸 나타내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세로에는 줄을 넘은 개수, 줄넘기를 한 개수를 나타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꺾은선그래프로 바로 나타내 봅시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 보면 꺾은선그래프의 제목은 똑같이 모든 발로, 여러분 모든 발이라고 하는 건 두 발로 하는 것 알고 있죠? 모든 발로 앞으로 줄넘기 한 개수를 제목으로 하고요. 가로에는 몇 회인지, 단위는 회가 되겠네요. 그리고 세로에는 줄넘기를 한 개수, 여기에는 몇 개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자료를 보고 이제 작성을 해주면 되는데요. 꺾은선 그래프에서 가장 좀 고민해서 잘 결정해야 하는 것은 여기 한 눈금을 몇 개로 할 것이냐, 그렇죠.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물결선을 넣을 건지 안 넣을 건지 그것이 중요한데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거의 횟수가 굉장히 높죠. 가장 적은 줄넘기 개수가 190개고요. 가장 많은 경우가 219입니다. 그러면 0에서 거의 180 정도까지는 큰 의미가 없겠네요. 왜냐면 선생님은 180보다 낮게 한 적이 없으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한 예를 들어 180 정도까지 0에서 180개 사이에 물결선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여기 180이라고 적으시면 안 되고 반드시 여기 물결선을 넣고 180이라고 표현을 하셔야 합니다. 물결선이 없이 180이라면 여기도 360, 540, 720 이런 식으로 이 다섯 칸이 180이 되도록 해야 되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그렇게 지금 표현할 것이 아니라 최대 219까지 표현할 거기 때문에 물결선을 반드시 넣고 생략했다라고 표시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세로 눈금 한 칸을 몇으로 할 것이냐? 우리가 219가 가장 많은 줄넘기 횟수니까요. 180, 만약에 세로 눈금 한 칸을 줄넘기 한 개라고 가정을 한다면 185, 190, 195, 200, 205, 210, 215, 220까지 나타내서 우리가 219까지 충분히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세로 눈금 한 칸을 줄넘기 1회 1개로 세팅을 해서 설정을 해두고 꺾은선그래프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지금 가로 같은 경우에는 1회, 2회, 3회, 4회, 5회, 6회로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첫 번째 1회에는 선생님이 줄넘기 190개를 했습니다. 2회에는 215개, 3회에는 203개, 하나, 둘, 세 개, 4회에는 198개, 5회에는 207개, 그리고 6회에는 219개. 이렇게 자료를 표시를 하고 꺾은선그래프 선분으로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런 표로 나타냈던 자료가 꺾은선그래프로 이렇게 나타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회에는 좀 못했다가 2회에는 개수가 좀 많아지고 그 다음에 좀 체력이 떨어졌는지 잘 못하다가 다시 5회, 6회에는 크게 큰 폭으로 또 줄넘기의 개수가 증가했다는 것을 꺾은선 그래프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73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여기에는 여러분 또 줄넘기를 하셔야 되는데 모든 발로 이번에는 뒤로 줄넘기를 한 개수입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조사한 다음에 표 그리고 꺾은선그래프로 나타내기. 선생님은 뒤로 줄넘기는 잘 못합니다. <laughs> 앞으로 줄넘기에 비해서 뒤로 줄넘기는 뭐 익숙하지 않아서 낯설어서 그런지 잘 하지는 못하는데, 대략적인 개수를 짐작해보면 여러분들은 부디 환경이 가능하다면, 상황이 괜찮으면 짐작해보지 마시고 직접 꼭 해서 측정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선생님은 뭐 뒤로 줄넘기는 뭐 20개를 잘 못할 것 같아요. 한 13개. 점점 더 늘어나겠죠. 적응을 하니까요. 그러다가 뭐 실수하는 경우도 있겠죠. 9번, 10, 글쎄요. 뭐 이건 <laughs> 예상하는 건 괜히 고민을 하게 되네요. 뭐 30번, 그리고 한 6번 이렇게 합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모든 발로 뒤로 줄넘기를 한 개수 자료 조사를 했을 때 제목은 똑같습니다. 모든 발로 뒤로 줄넘기를 한 개수라고 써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로에 나타내야 할 것은 회, 1회, 2회, 3회, 4회, 5회, 6회의 결과이고요. 세로에는 개수, 줄넘기를 몇 개 했는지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번에는 가장 못한 것이 6개고요. 가장 많이 한 것이 30개예요. 그래서 수의 범위가 6개에서 30개, 굳이 물결선으로 생략해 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걸 5, 10, 15로 두면 어차피 6회에 6개이기 때문에 따로 물결선을 사용해 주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한 회, 세로 눈금 한 칸을 줄넘기 한 개 라고 해두면 이렇게 세로 눈금을 써줄 수 있고요. 선생님 물론 이것보다 한참 부족하게 뒤로 줄넘기를 했지만, 자, 보면 1회 개수는 13개 여기에 표시를 해두고요. 2회에는 17개, 그리고 3회에는 24개, 4회에는 9개, 5회에는 30개, 6회에는 6개, 이런 식으로 자료를 점으로 표시한 다음에 선분으로 연결을 해주면 꺾은선 그래프를 그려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모든 발로 뒤로 줄넘기를 한 개수를 꺾은선그래프로 나타낸 것이 되겠네요. 이해가 되시죠? 지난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꺾은선 그래프를 여러 번 반복해서 만들어보고 표현해보고 나타내보고 하면 조금 더 익숙해질 거예요. 5번 보면 3과 4의 그래프에 다 같은 점과 다른 점을 써보세요. 같은 점은 둘 다 꺾은 선 그래프이죠. 그래서 꺾은 선으로 나타낸 그래프라고 하는 것이 같은 점일 수 있고요. 다른 점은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선생님이 그린 두 3번과 4번 그래프의 다른 점은 물결선이 3번 그래프는 있고 4번 그래프는 없다. 그것이 다른 점이겠네요. 같은 꺾은 선 그래프이기는 하지만요. 혹은 뭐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가 조금씩 다른 것, 그것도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6번 3과 4의 그래프 중 줄넘기를 한 개수의 변화가 더 크게 나타나는 그래프는 어느 것인가요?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변화가 더 크게 나타난 것. 지금 이런 식으로 4번에 나타났고요. 아까 3번은 이렇게 보면 글쎄요, 거의 비슷하게 처음에 확 늘어났다가 줄어들고 다시 늘어나고, 여기에서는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선생님 생각에는 변화가 더 크게 나타나는 그래프는 잘 모르겠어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선이 기울어진 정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 꼭 여러분이 그 줄넘기를 해보시고 그 자료, 만든 자료를 가지고 꺾은 선 그래프로 꼭 한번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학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